유튜브 구독 안 하면?
내가 뽀뽀한다.
자, 이번 거 설명해 드릴게요. 일단 스토리가 대충 어떤 느낌이냐면, 여러분들이 이제 이사를 왔습니다. 다른 동네에서.
와, 선생님 여기 문이 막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자, 스토리 들어.
네.
자, 니네가 다른 학교에서 딱 이제 전학을 가야 돼서 학교를 찾아가야 되는데, 하필이면 옆에 폐교로 잘못 들어간 거야.
음.
너무 멍청한 나머지.
어.
근데 딱 들어왔는데 문이 닫혀버린 상황인 거야. 이곳에서 탈출을 하시면 되고, 저는 이제 마이크를 끄도록 하겠습니다.
아.
열심히 탈출하시면 되고, 힌트 딱 두 번만 줄게요. 애들 출석표죠.
오, 여기 이름 써있다.
음.
아, 1학년 2반 선생님은 사물함을 자주 만지작거린대.
왼쪽부터 1번이라 했나?
아, 아까 제대로 읽었죠, 여긴가?
어, 오른쪽에서 왼쪽인가? 왼쪽에서 오른쪽인가?
아까 저기 복도 있었는데.
자, 저기에 보면은 사물함은 왼쪽에서 오른쪽 방향.
왼쪽에서 오른쪽 방향으로 숫자를 적용시킨대.
자, 과연 문제를 잘 풀 수 있을지.
그럼 1, 2, 3, 4, 6인가? 저거
그런 것도 않을까? 연자가 1학년 2반 출석표를 가지고 있었어. 선생님한테 말씀드려야 하는 걸까?
마진구 일기를 봤죠.
연,
선생님은 악마를 숭배한다는 소문이 있었어.
연자? 연자가 11번이래.
칠판 뒤에 이상한 소리가 들린다는 소문도 있고. 사물함 문을 이용해서 다른 반 문을 열 수도 있다고 들었는데?
완벽한 힌트죠.
8, 9.
11번째 이제 1학년 2반 출석표가 있죠.
아니, 이거 1, 2, 3, 4, 5, 6, 7, 8, 9, 10, 11. 여기 있다, 출석표.
자, 일단 이제 얘들이 1학년
들어가야지.
이거 사물함으로 다른 반 열 수 있다 했지.
2반 문을 열어야 될 텐데, 그쵸, 열어야 되겠죠, 사물함으로. 이제 문제를 풀어야 돼. 난 분명히 칠판에 힌트를 줬어. 과연 풀 수 있을지 기대를 해봅시다.
사물함이 이쪽 사물함 말고 다른 쪽 사물함 아닐까?
1학년 2반은 못 들어가잖아.
마진구가 여기가 1학년 1반이잖아.
응.
마진구가 4번이고 호연자가 11번이야.
7, 8, 9, 10, 11. 어.
그리고 주번이 5번, 10번이잖아. 5번이 송승현이고 10번이 강찬구야.
응.
이제 여기서 두 개만 적으면 충분히 문이 열릴 수 있거든요.
선생님 아까 힌트 두 번 쓸 수 있다고요? 내놔! 야!
힌트 달라고?
야신!
내놓으라고.
내놔!
이 새끼들이 싸가지고 없네. 알았어, 일단 힌트 드릴게요. 첫 번째 힌트 하나 쓰신 거예요.
아,
예.
비밀번호가 꼭 네 자리란 법은 없습니다.
어? 잠깐만.
어? 명이 눈치챘나?
주번이 50이잖아. 그냥 50만에 열어볼까?
응.
오!
오! 네.
9번이랑
<laughs> 야, 드디어 풀었어요. 오, 령이 머리 좋아.
부셔져요. 마침 가끔 사물함이 혼자서 열리실 때가 있어.
이게 무슨,
혹시 누군가가 물건을 훔쳐가는 게 아닐까? 뭔가 출석표를 봐도 힌트 같은 건 없네.
이렇게 출석표를 이용하면 되는데 과연 이용을 할 수 있을지.
그 1-2반이랑 1-1반에, 뭐야.
오! 령이가 찾았어요.
케이스를 포함한 카메라가 $310에 팔리고 있다. 카메라 본체는 케이스보다 $300가 비싸고 나머지 금액이 케이스 가격에 해당한다. 케이스만 사기로 한 후 $100 지폐로 지불했다면 거스름 돈은 얼마일까?
그럼 케이스가 10달러라는 거잖아.
그럼 $90 아니야?
어, 90달러지.
9번, 10번을 여는데 절대 아니죠. 그래, 이거 은근 쉬워 보이는데 어렵다니까, 이게.
내놔! 힌트 내놔!
아, 예, 힌트 드리러 왔습니다.
야, 눈깔!
예. 이게, 굉장히 단순해 보이면서 어려운 문제입니다. 쉽게 힌트를 드리자면 310달러잖아요?
야,
그거를 반으로 나눠서 한번 계산을 한번 해보시면 금방 풀 수 있을 거예요.
케이스가 5고, 3, 카메라가 305.
너무 불안한 건가?
<laughs>
<laughs>
마지막 문제도 아닙니다. 숨겨져 있는 숫자 찾았다고 하면 됩니다.
이거 대충 풀 수 있다.
저 불 왜 끄는 거야 도대체?
어두워요. 불 켜줘요.
마지막 건 이제 쉽죠. 딱 들어왔을 때 일단 4가 보이기 때문에 여기 4, 3, 7, 2 이거를 누르고 이제 탈출하면 됩니다. 너무 쉽다 마지막 건.
벽에 4라고 써있어.
오! 그냥 눈치챘어요.
벽에 4라고 써있어.
여기 2라고 적혀있네? 여기 3이라 적혀있네?
오.
아, 여기 7도 적혀있네.
오!
바닥에 8은 없는 숫자이고, 그러면 7, 2, 4, 3인 것 같은데? 7, 2, 4, 3. 해봐. 7, 2, 4, 3 맞아?
응, 됐어. 응.
오, 예! 성공!
아, 축하드립니다. 어쨌든 괜찮았습니까?
네!
다음 것도 기대하면 될 것 같아. 아, 수고했다, 야.